자, 이제 우리가 직선의 방정식에 대해서 조금 더 얘기를 해볼게요. 자, y는 ax 플러스 b. 자, 어떤 직선의 방정식을 우리가 이런 식으로 많이 표현하죠. 자, 우리가 이런 식으로 뒀을 때 이 직선을 우리가 표현할 수 있을까요? 얘는 마이너스 2,0, 0,2를 지나는 직선. 얘는 기울기가 2고 1이고 y절편이 2죠. 그래서 우리가 이 직선은 a에 2를 넣고 b에 2를 넣으면 우리가 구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 빨간 직선 0, 마이너스 1과 2, 마이너스 1을 지나는 이 직선의 방정식을 여기 a, b를 조절해서 구할 수 있을까요? 여기에 기울기가 2 마이너스 0 분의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마이너스 1. 그래서 기울기가 0이죠. 그럼 a에 0을 넣고 y절편이 마이너스 1이니까 y는 0x 마이너스 1, 즉 마이너스 1. X축에 평행한 직선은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어요. 그럼 y축에 평행한 이 직선은 우리가 표현할 수 있을까요? 얘는 x 2-2 기울기를 구하면 분모가 0이 되기 때문에 표현을 못하죠. 그래서 이 직선이 우리가 배운 모든 직선을 다 표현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어떤 y축에 평행한 혹은 y축과 일치하는 직선은 표현할 수가 없다. 그래서 한계점이 있죠. 그래서 우리는 어떤 직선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냐면 얘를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 한쪽으로 넘긴 이런 직선에 대해서 이제 익숙해질 거예요. 왜? 여기서는 a, b, c를 컨트롤해서 표현 못하는 직선이 없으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런 직선에 이제 익숙해질 거예요. 자, 그러면 예를 들면 4x 플러스 8y 마이너스 12는 0이다. 이런 직선이죠. 그럼 이 직선을 만났을 때 우리가 어떻게 그리면 조금 더 편하게 그릴 수 있을까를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우리가 직선 그래프 그릴 때 뭐 얘를 y 는으로 정리해서 우리한테 익숙한 그래프로 그릴 수도 있지만 x 절편과 빠르게 그려야 된다면 y 절편을 한번 찾아볼 거예요. 자, x 절편 y에 0을 넣으면 x는 3. 하나, 둘, 셋. 얘를 지나고 y 절편 x에 0 넣으면 y는 2분의 3, 2분의 3. 이렇게. 그럼 이 직선의 방정식은 뭐 직선을 그래프로 그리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요 직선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할 거예요. 예.
뭐 얘를 우리한테 익숙하게 이런 식으로 y는 by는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c, y는 마이너스 b분의 ax 마이너스 b분의 c 이렇게 표현을 해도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직선을 얘기를 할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고, 자, 그러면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에서 자, a, b 곱하기 a가 a 곱하기 b가 0보다 작고 b 곱하기 c가 0보다 크면 얘는 어떻게 될까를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어떻게 될까? 자, 우리가 여기서 y 우리한테 익숙한 직선으로 얘를 좀 바꾸면 얘는 by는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c, 그래서 y는 마이너스 b분의 ax 마이너스 b분의 c 이렇게 쓸 수 있죠. B랑 a랑 곱해서 0보다 작다는 건 부호가 다르다는 거고, 얘는 마이너스 부호가 나오고 거기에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기울기는 양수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b와 c가 곱해서 0보다 커요. 같은 부호라는 얘기죠. 그래서 b와 c가 b분의 c도 양수. 근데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y 절편이 0보다 작다는 얘기죠. 그럼 이 그래프를 그려보면 y 절편은 0보다 작고 기울기는 0보다 크니까 이렇게 되는 그래프가 되겠죠. 그래서 얘는 1사분면, 3사분면, 4사분면을 지나는 그런 그래프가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우리가 직선의 방정식을 표현할 수 있고, 그러면 x 플러스 y 마이너스 2는 0. 얘는 1,2를 지나죠. x 마이너스 y는 0. 이 친구도 1,1을 지나죠. 그럼 1,1이라는 건 두 직선의 교점이에요. 교점. 그러면 이런 문제를 한번 낸다고 생각을 해봐요. X 플러스 y 마이너스 2는 0과 x 마이너스 y는 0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세요. 그러면 어떻게 직선인데 1차식을 만들어야 되고, 우리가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볼 수 있을까요? 어떤 직선의 방정식 x 더하기 y 마이너스 2 더하기 k의 x 마이너스 y는 0, 이런 식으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이 직선의 방정식을 여기 쓰고 이 직선의 방정식을 이렇게 쓰는데 기울기가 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k를 한번 곱해줄게요. 얘는 1,1이 지나나요?
1,1을 여기다 넣으면 0이 되죠. 1,1을 여기다 넣으면 얘는 0이 되죠. 요 식이 참인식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은 직선의 방정식 더하기 k의 직선의 방정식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그러면 요 직선이 만약에 뭐 5,0을 또 지난다. 그럼 얘를 넣어서 얘를 지나도록 만들어주면 되죠. 5 더하기 0 마이너스 2 더하기 k에 5 마이너스 0은 0 이렇게. 그러면 3 더하기 5k가 0. 그래서 k는 마이너스 5분의 3을 여기다 넣고 이 식을 정리를 해주면 우리가 원하는 식이 되는 거예요. 이 두 직선의 교점과 5,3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그래서 우리가 어떤 두 직선의 교점을 구하지 않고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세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직선의 방정식 더하기 k는 직선의 방정식 이렇게 써주면 돼요. 자, 그러면 거기에 그 218페이지, 13페이지에 정점을 지나는 직선 이런 얘기가 나와요. 뭐냐면 자, 필수예제 7번. 두 직선 x 플러스 y 마이너스 2는 0, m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4m 플러스 6은 0. 자, 이 두 직선이 1사분면에서 만나도록 하는 실수 n값의 범위를 구하세요. 이런 얘기가 나오네요. 그러면 어떤 상황인지 도형을 한번 그려볼게요. Y에 0을 넣으면 x는 2, 0, x에 0을 넣으면 y는 0, 2. 요걸 지나는 얘가 바로 x 플러스 y 마이너스 2는 0 이렇게 쓸 수 있죠. 자, 이 직선을 그리려고 그러는데 얘를 y는 m으로 묶어보면 x 마이너스 4 플러스 6. 자, 이 직선은 m 때문에 그림을 못 그리죠. 근데 우리가 m에 관계없이 얘는 x에 4를 넣으면 m이 사라지고 y 값은 6이 돼요. 그래서 이 친구는 m에 관계없이 4,6을 지나는 직선이에요. 그래서 4,6을 지나는 이 직선이 수많은 막 직선들을 얘기를 하는데 이 두 직선이 1사분면에서 만나야 된대요. 그러면 이 직선이 이렇게 될 때랑 이렇게 될 때 그 사이에 기울기가 있으면 1사분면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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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점이 이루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 직선이 이 점에서 이 점을 지날 때 0,2를 지날 때 그때 기울기는 4 변할 때 y도 4만큼 변하니까 요때 m은 1 이렇게 되고, 이 점이 2,0이니까 x가 2만큼 변할 때 y는 6만큼 변할 때 이 m은 3이니까 얘가 1사분면에서 만나려면 이 기울기의 범위가 1부터 3까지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이제 그래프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면 되겠죠. 그럼 문제를 좀 풀어봅시다.